안녕하십니까. 구월 십팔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모두 한 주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공산주의자들은 모두 가라. 저 북으로 모두 가라. 공산주의자 홍범도, 공산주의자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. 과연 이들의 실체는 무엇일까요? 혹시 공산주의자 아닐까요? 사회주의자 아닐까요? 만약에 그렇다면 당신들은 홍범도 장군 흉상을 부여안고 저 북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북한 체제가 그렇게 그립고 북한 체제가 그렇게 훌륭하다면 당신들은 북한에 가서 사시기 바랍니다. 홍범도 장군이 항일투쟁했다고 해서 공산주의자였던 홍범도 장군이 대한민국 국군의 뿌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. 왜곡된 역사를 바로 세워야 됩니다. 공산주의자들이 마치 이 땅의 영웅처럼 돼버린 이 세상, 이제 우리는 역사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. 우리의 이념과 뿌리를 다시 찾아야 합니다. 대한민국이 영원히 갈 수 있도록 우리 사상투쟁과 이념투쟁을 해야 되겠습니다. 장일이 앞장서겠습니다.